빛을 향해 서 있는 자에게 그림자는 항상 뒤에 있고, 빛을 등지고 서 있는 사람에게 그림자는 항상 앞에 있다. 행복소망입니다. 우리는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행복을 정의할 때, 음, 여러 가지를 생각하지만 행복은 분명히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누군가로부터 진정 사랑받는 것. 다시 말해서 나를 진정 사랑해주는 그 존재와의 만남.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행복은 나를 진정 사랑해주는 그 존재와의 만남입니다. 네, 그 만남을 우리는 어디서 경험했다고요? 자궁 안에서 경험했습니다. 자궁은 그냥 단순히 사십 주 정도 그 조금 못 되는 시간을 아무 생각 없이 엄마 뱃속에서 지내는 것이 아니라 자궁 안에서도 어, 인생의 시기가 있거든요. 네, 그 안에도 어, 유아기, 소년기, 사춘기, 청년기, 장년기, 그리고 노년기를 거쳐서 예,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맞이하게 됩니다. 예, 바꿔 이야기하면 그, 어, 착상을 해서 그게 이제 출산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착상을 해서부터 어, 그 다음에 그 심장이 만들어지는 때가 있어요. 그게 오 주 정도 되는데, 예, 그 시기를 이제 유아기라고 할 수 있죠. 이 심장이 만들어지면 온전한 사람의 형태를 가집니다. 뭐 엄지손톱, 엄지손가락만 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유아기를 거치면 이제 온전하게 사람 모습이 돼서 에, 소년기를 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엔 소년기 다음에 뭐가 오죠? 사춘기가 옵니다. 사춘기는 자기 생각이 발생할 때예요. 엄마 아빠의 생각대로 무조건 따라하던 그 소년기 때와 달리 이제 자기 생각이 머리가 커지면서 자기 생각이 있고, 그리고 자기가 뭔가 옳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때죠.
그게 어린아이 때는 그 팔 주 정도 돼요. 그게 바로 뇌파가 측정되는 시기입니다. 뇌파가 측정된다는 것은 의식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이 이제 있다라고 하는 거죠. 실제 어린아이에게 자기 생각이 있다는 것은 아니지만 비유적으로 정확하게 그렇게 연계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주 정도의 사춘기를 접어들면 이제 자기가 자기 의식을 가지고 살다가 그 다음엔 그 십오 주 정도 되면 이제 왕성하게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태동이에요. 태동. 그러니까 태동은 인간 우리 성, 세상에서 이야기하면 어, 청년기를 뜻하는 것입니다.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기요. 그 다음에 이제 자리를 잡고 어, 넉넉히 혼자서 살아갈 수 있는 시기가 와요. 이 성숙기가. 그게 바로 장년기 아니겠습니까? 그 장년기를 이 자궁 안에서는 자체 생존기라고 합니다. 자체 생존기. 실제로 자체 생존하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하지만 자체 생존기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 아이를 어, 제왕절개를 해서 어, 꺼내서 인큐베이터 안에 넣으면 그러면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어, 자체 생존기, 즉 장년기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노년기로 접어듭니다. 이제 아이를 낳으려고 준비하는 기간이고, 그리고 삼십팔 주에서 사십 주 사이가 되면 이제 첫 번째 자궁 안에서의 그 아기의 삶에 죽음이 와요. 그 죽음의 본질은 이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별이 죽음입니다. 예, 죽음이 정확히 사람들이 뭔지 모르잖아요. 내 죽음이, 죽음은 바로 이별입니다. 이별이 뭐냐면 지금까지 알던 사람과 이제 고만 만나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가지고 놀던 거 이제 못 놀아요. 지금까지 소유하고 있던 거 더 이상 소유할 수 없습니다. 다 놓고 다음 세상으로 떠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별이고 그걸 죽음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할 수 없어요. 왜 두려워할 수 없냐면 죽음이 뭔지 모르니까. 사람이 두려워하는 건 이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아끼고 있던 모든 것을 다 놓고 떠나야 하는 그것, 그 사람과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는 그것, 그것이 나를 슬프게 하고 두렵게 하고 어, 심지어 그 집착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어쨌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을 여러분이 잘 들으셔야 합니다. 어, 왜냐하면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 중요한 이야기냐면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자궁 안에서의 이 아기의 인생이 잠시 아무것도 없이 그냥 자라고 끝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어린 아기에게는 그게 인생의 시작과 끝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여러분이 세상에 태어나서 나중에 이 세상을 떠나는 그때까지의 그 시간 있잖아요. 그것과 어린아이의 입장에서는 그 자궁 안에서의 인생이 동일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드렸죠? 어, 그냥 우리 생각에, 우리 조금 엄마 뱃속에서 나온 사람들 생각에는 무슨 사십 주가 인생이냐 할지 모르지만 우리 백 년 사는 사람도 영원이라는 시간에서 보면 찰나도 안 되는 아주 짧은 시간이다. 다 자기 안경이다. 자기 생각대로 느끼는 것이다. 군대 가면 전방도 힘들지만 방위도 힘들다고 하잖아요. 민방위도 힘듭니다. 예, 자기 생각에는, <laughs> 자기 입장에는 다 힘든 거예요. 어린 아기도 나름대로 자궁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필사적으로 자기 인생을 살고 그곳에서의 진정한 목적, 이 첫 번째 자궁 안에서의 진정한 목적이 뭡니까? 그건 건강하게 태어나는 것. 더 정확하게 말하면 건강하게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 인생, 이 세상에서 살아나가기 위해서 준비를 완전히 하고 첫 번째 인생을 떠나는 것. 그것이 자궁 안에서 아기의 삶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 평생을 살고 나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나오기까지 처음 자궁에서 착상하는 순간부터 어, 출산하는 그 시기까지 산모의 자궁은 완벽하게 아기에게 사랑을 준다. 여기 완벽하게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면 조금 하다가 어떤 이유에서건 더 이상 해주지 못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사람들이 이 세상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어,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많은 것을 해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나는 순간부터 마지막 죽음이 갈라놓을 때까지 완벽하게 자궁 안에서 아기가 받은 그 사랑처럼 사랑을 줄 수 있는 경우는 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걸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 예, 그건 뒤집어서 말하면 이 자궁 안에서의 그 사랑이 아기에게는 워낙 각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엄마가 자기를 완전히 부정을 하고 자기를 희생해서 자기를 희생해서 아기를 살리는 것, 그것이 예, 자궁 안에서의 사랑이고, 그래서 제가 그 형태, 구조, 사랑의 구조를 보면 위에서 무조건 주는 사랑이고, 그리고 그러면서도 아기를 수평적으로 하나의 개체로 인정해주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리고 엄마의 의식, 머리가 죽고 엄마의 두 팔이 죽고 엄마의 두 발이 죽고, 그렇게 자신의 심장을 아기의 심장으로 바꾸는 것과 동일한 과정을 여성은 임신 중에 거치기 때문에 그 사랑이 바로 우리가 그리워하는 사랑의 원형이고, 원형이고, 예, 그리고 그 구조는 위에서 무조건 주는 수직의 구조와 그리고 수평적으로 주면서도 모든 걸 다 주면서도 수평적으로 인격적 관계를 유지해주는 그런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거죠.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면서 또 모든 것을 다 주는, 그래서 수직과 수평의 만남이면서 그 수직과 수평의 만남이며 동시에 머리, 두 팔, 두 발, 이 모든 것을 다 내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랑의 구조를 보면 정말 자기를 온전히 내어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오체투지나 또는 성경의 십자가나 그런 구조를 지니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내가 죽어서 너를 살리는 것이다. 그런데 일시적으로 하지 않고 어린 아기가 자궁 안에서 태어나는 순간부터 자궁을 떠날 때까지 완벽하게 준다. 그게 사랑의 원형입니다. 그러니까 태어난 후부터는 그 사랑의 원형을 그리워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어, 그림을 보시면 잘 보세요. 가운데에 사랑의 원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원형과 가장 비슷한 인류애가 있어요. 인류애가, 그 인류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류애보다 조금은 못하지만 모성애가 있습니다. 이 모성애는 자궁 안에서의 모성애가 아니라 아기를 출산하고 나서의 모성애예요. 왜 모성애가 인류애보다 뒤로 처져 있느냐라고 하면 이 모성애는 어, 이기심이라고 하는 것이 함께 조금 결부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것 중에 지금 사랑이 바깥쪽으로 점점 멀어져 갈수록 이기심이 커지는 것입니다. 이기심이 커지는 거예요. 사랑의 원형은 온전하게 내가 죽어서 너를 살리는 거지만 인류애도 그런 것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인류애 안에도 사랑의 원형이 들어있죠. 그러니까 그 안에도 일시적으로 어, 또 제한적으로 이 사랑의 원형이 나타날 때가 있다. 희생하며 있는 그대로 받아줄 때가 있다. 그러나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바꿔 얘기하면 뭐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다 완벽하게 사랑을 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어쨌든 바깥쪽으로 이제 조금 이따 제가 자세하게 다음에 자세하게 이야기할 텐데 그 사랑의 원형 바깥에 있는 사랑들은 점점 바깥쪽으로 갈수록 이기심이 있다. 더 많아진다. 그래서 인류애보다 모성애가 조금 더 이기심이 있고요. 그리고 모성애보다는 부성애가 조금 더 이기심이 강합니다. 그리고 부성애보다는 형제애가 좀 더 그렇고 형제애보다는 우정이 좀 더 그래요. 그리고 우정보다 남녀의 사랑이 이기심이 제일 심합니다. 그리고 그 남녀의 사랑조차 어, 남녀의 사랑 바깥에 있는 사랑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여러분이 까만색 글씨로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고 차를, 보석을, 명품을 사랑하거나 또는 어떤 사람은 문화예술에 몰입해서 어, 바이올린을 사랑하거나 음악을 사랑하거나 또는 어떤 사람은 스포츠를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독일어, 제가 독일에서 공부했는데 그 독일의 그 어, 속담이라고 그러긴 좀 그렇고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 뭐냐면 어, 마누라, 남자들에게 그런 게 있어요. 마누라는 빌려줘도 차는 안 돼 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그건 독일 남성들이 그만큼 차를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실제 차가 많이 발전했죠.
그만큼 차를 사랑해서 비엠더블유나 벤츠나 이런 차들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차는 절대로 빌려줄 수 없다. 예, 와이프는 빌려줄 수 있다. 이게 이제 우스갯소리지만 그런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술에 빠져요. 글을 쓰는 것에 자기 인생을 다 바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과학자로 메피스토펠레스처럼, 파우스트에 나오는 메피스토펠레스처럼 어, 세상의 지식을 탐구하는 것을 사랑해서 그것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애완견을 사랑하잖아요. 난을 사랑하고 식물을 사랑하고. 예. 어쨌든 그 모두 다 사랑이에요. 그런데 바깥쪽에 있는 검은 것들은 실질적으로 아무리 사랑해도 본인이 의식을 하든 의식을 하지 못하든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오히려 바깥쪽에 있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것이 충족될 때 더 행복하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자기 생각이 그런 거고 우리는 그걸 그렇게 인정해 줄 수가 없어요. 그건 인정해 줄 수 없어서가 아니라 원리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사랑의 원형과 아무 관계가 없어요. 여러분이 보시면 지금 큰 동그라미와 완전히 분리되어 있죠? 이 사랑의 원형은 누군가로부터 사랑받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행복은 나를 사랑해주는 그 존재와의 만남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사랑의 원형은 바로 그 존재와의 만남을 자궁에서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정말 행복하기 위해서는 나를 그렇게 사랑해주는 그 존재와 내가 태어난 후에 이 세상에서 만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인류의 모성애, 부성애, 형제의 우정, 그 다음에 남녀의 사랑 등으로 조금씩 더 벌어지지만 어쨌든 이 모든 사랑들의 내면에는 이 사람들이, 이 모든 사랑을 하는 사람들이 행복해 할 때 있잖아요. 정말 아, 눈물 흘리면서 야 진짜 감동적이야 라고 할 때는 예, 그 사랑의 원형이 있어요. 그런데 나머지 검은 것들에는 그 사랑의 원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결코 여기에서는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냥 스스로 자신이 거기에 빠져서 중독되는 것이다. 좀 극단적인 표현으로 하면 그렇게밖에 얘기할 수가 없죠. 좋게 얘기하면 몰입이고요. 네, 그런 사랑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 과연 나에게 어떤 사랑을 줄까요? 그것들은 이제 다음에 또 하나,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여러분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근본적인 그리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그리움. 그것은 나를 사랑해주는 그 존재와의 만남에 대한 그리움이고, 그 그리움은 오직 사랑의 원형, 이렇게 나를 위해서 희생해 주면서 나를 인격적으로 있는 그대로 대우해주는 그 존재를 만날 때에만 온전히 그 사랑이 이루어진다. 여러분 만나셨습니까?